스데반의 순교가 있었죠. 박해가 있었고 교인들이 흩어져서 복음을 전합니다. 사마리아도 가고 또 다메섹에도 가고 이방 땅에도 가고 그리고 내식에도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 지금 그 사건 이후에 공회에 공문을 받아가지고 바울이 지금 다메섹으로 가는 그런 상황에서 거기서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 주님은 빛으로 나타나셨어요. 주님 자체가 빛이세요. 예, 주님이 또 빛이라고 또 성경은 계속 말씀하셔요. 우리는 빛 조각이다 라고 또 얘기하시거든요. 하나님은 이방 선교를 위해서 위대한 하나님의 종을 준비하셨어요. 근데 이 사람이 누구냐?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고 옥에 가두고 심지어 많이 죽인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가 누구예요? 사울이라는 사람이에요. 우리 1절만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절 시작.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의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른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그 도를 따른 자, 예수님의 가르침이고 말씀입니다. 근데 누가 이 얘기를 하느냐? 교회 지도자들이에요. 당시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걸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이 시대가 지금 너무 지금 반성경적으로 가고 거꾸로 가고 있어요. 신학교가 저들에게 접수되고요. 신학교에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공격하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주의 종이 공산주의화하는 데서 앞장서 가지고 그 길을 여러분 주도적으로 밀고 나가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또 그 사람 영향력이 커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많은 사람이 따르고. 그러니까 정확한 분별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조차도 그런 결정을 보면 너무 혼란스럽고 혼돈스러운 거예요. 여러분, 진리를 바로 알고 그리고 바로 전한 여러분 되기 바라고, 말씀을 바로 알고 깨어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한 사람들은 주님 앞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사울이라고 하는 존재를 바라보실 때 사실 열정은 대단하지만 그 방법이 잘못됐어요. 방향이 틀렸어요. 우리 주님은 사람을 쓰실 때 가능성을 보시고 쓰셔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열정도 없고 아무것도 아닌 그런 사람 하나님 쓰지 않습니다. 바울이 이전에 가졌던 사울이었을 때는 교회를 핍박하고 잔해했던 사람이었는데 다메섹 이전의 사도 바울과 이후의 사도 바울로 나눌 수 있어요. 변화 이전의 사도 바울은 그야말로 교회를 핍박하고 교인들을 박해하고 죽이고 하는 그런 일들을 해요. 디모데전서 1장 3절에서 회심 전에 자신에 대해서 내가 전에는 훼방자요 핍박자요 포행자였다, 이렇게 변화되기 이전의 모습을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울의 모습 속에 우리는 이전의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우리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사도 바울의 이전의 모습은 비난받아 마땅하지만, 그런데 우리가 주님을 모를 때 그런 행동을 얼마든지 할 수 있었다는 거고, 오늘 종교 지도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직책은 가지고 있지만 그러나 그들이 제도에 있어서 어떤 자리까지 올라갔지만, 그러나 오히려 그들이 교회를 핍박하는, 성도를 핍박하는 그런 사람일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사도 바울이 변화 이전에는 그는 교회를 핍박하고 박해하고 공격하는 자요, 살인자요. 살인자였다고 한다면 이거 대단한 죄를 지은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이방인의 사도로 쓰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를 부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는 다메섹 도상에서의 변화예요. 다메섹 도상에서의 변화. 이 가는 길은 교회를 핍박하고 성도들이 흩어졌잖아요. 그들을 쫓아가서 잡아서 옥에 가두고 또 죽이고 하는 그런 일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 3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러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니라. 빛이 하늘로부터 비쳤다라고 성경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으로부터 사울에게 빛이 비친 거예요. 이거는요, 사도 바울이 이전에 사울이었죠. 사울이었을 때 공문을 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을 옥에 가두고 잡아 죽이려고 가는 현장에서 빛이 비쳤다는 점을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다시 말해서 사울이 구원받은 것은 그가 아주 사악한 악의에 그리고 교회를 핍박하고 죽이려는 그 마음이 불타 있을 때였어요. 우리는 자세히 알려면 사도행전 20장에 보면 그 내용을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서 사도 바울이 자리 어떻게 회심했는지 알 수 있고요. 또 사도행전 16장에 보면 같은 내용을 다시 한번 얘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메섹 사건은 사도에서 엄청난 사건이에요. 변화의 자리예요. 이전에는 빛 대신 하나님을 몰랐었지만 이제는 빛 대신 주님을 아는 자리요, 만난 자리요. 그 빛에 있어서 그 빛을 씌우고 그냥 납작 엎드려진, 그리고 모든 것을 그야말로 내려놓고 자포자기한 그런 상태의 사람이 바로 사울이었습니다. 빛은 어딘지 알 수 없는 곳으로부터 예기치 않게 나타났어요. 이 빛은 하늘로부터 왔어요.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초자연적인 것이고, 그리고 주님이 바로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이 빛이에요. 주님이 우리의 빛이 되시고, 그래서 우리가 그분께 관심을 가지고 그분을 집중하고 그분을 따라가는 한 우리는 빛된 삶을 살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빛이 갑자기 비추셨어요.
혈기 등등하고 악의 등등하고 어떻게든 살기 등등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옥에 가두고 죽이려고 했던 바로 그때에서 마태복음 17장 2절에 보면은 예수님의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휘어졌더라. 변화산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누가 봤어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본 모습이 바로 이거예요. 디모데전서 6장 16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신다. 시편 104편 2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옷을 입은 것 같이 빛을 입으셨다. 그 빛이신 주님이 바로 사울 앞에 딱 나타난 거예요. 그런데 그 비춰지는 모습이 너무 강렬한데 일반 자연 이런 빛보다도 더 강력한 빛이에요. 우리 영혼에 비치는 빛이에요. 그 빛을 누가 그 씌움을 받았냐면 바로 사울에게. 사울이 그 빛을 받았고 그 자리에서 납작 엎드리게 되고 그 다음부터는 이 순간만큼 아, 이분이 빛이 비쳤고 거기서 음성이 들리는데 뉘시오니까라는 말을 할 때 자기 상황은 이제는 모든 걸 내려놓는 상황이, 아, 이분이 진짜 하나님이구나. 이분이 정말 하나님이구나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다 자포자기하고 내려놓은 상태에서 주님 뉘시오니까라고 했을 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교회를 핍박하고 예배를 못 드리게 하고 교회를 해체하려고 하고 성경 공부를 하지 못하게 하고 선교를 위한 사립학교가 85%가 기독교에서 세운 학교예요. 이제 선교를 완전히 차단했어요. 불교 교사를 임명해버려요. 그리고 전교조 교사를 집어넣어버려요. 선교 전혀 못해요. 오히려 공산주의 교육을 해버려요. 기독교 교육을 완전히 차단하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가 과연 그만큼 차단을 당할 만큼 세상에 악영향을 줬느냐? 절대로 그렇잖아요. 지금 세상에서 선한 일을 행하고 많은 좋은 일을 행하는 기관이 바로 교회예요. 그리고 변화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에요. 그분들이 헌신이 빠지면 칠흑과 같은 암흑 속을 살아가는 것 같아요. 보세요. 크리스찬들 이렇게 거리 가면 만나고 어떤 어려움이 있으면은 적극적으로 돕고 또 협력하고 함께하는 그런 분들 보면 역시 하나님의 사람들이에요. 대가를 기대하지도 않아요. 그냥 쓰임받는 거로 귀하게 여겨요. 아니, 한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자기 모든 것도 아끼지 아니하고 내놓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의 사람. 결국 우리는 이렇게 살아가면 하늘에서 상을 잃지 않을 것이라고 저는 분명 믿습니다. 짧은 인생의 삶이 무엇을 위해서 살기 시작했습니까? 영혼 구원을 위해서 사시기를 바랍니다. 이건 그 이후의 얘기지만은 영혼 구원에서 자기의 몸을 전혀 돌보지 않아요. 자기의 물질을 전혀 생각하지 않아요. 희생하고 헌신하고 목숨까지도 다 헌신하고 또 순교의 자리까지 나갔던 사도 바울 아닙니까? 가치가 뭔가 하는 것을 분명히 알기 때문에 그래요. 언제부터냐면 바로 다메섹에서부터. 그때부터 눈이 감겨지고 그 다음에 그 후에는 아나니아 인도를 받게 되고, 그리고 나중에는 그가 안수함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해요? 눈이 떠지게 돼요. 그러나 그 사흘간에 눈이 감겨져 있을 동안에는 많은 생각을 했어요. 야, 내가 예수를 핍박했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는데, 교회를 잔해했는데, 내가 요즘 얘기하면 예배 못 드리겠는데, 교회를 폐쇄했는데, 이렇게 사흘 동안에 이 사람이 뭘 생각했을까요? 아나니아 인도를 받고 말씀도 들었을 것이고, 그야말로 짧은 시간이지만 하나님이 교육하시고 가르치시는 그런 역사가 분명 있는 줄 압니다. 인간의 교육이라고 하는 거는 1년, 2년, 3년 해가지고 횟수를 거듭해야 되고 과정을 쭉 밟아야 되지만 하나님의 교육의 방법은 아주 순간적이에요. 아주 순간적이에요. 제가 그 전에 모시는 목사님도 그랬어요. 그분이 하나님 영적으로 잠깐 그 깨닫게 하는 시간은 한 1분, 2분밖에 안 되는데 인간이 50년, 100년을 공부한 것보다 더 가치 있는, 더 깊이 있는 영적 깊은 세계와 그 놀라운 것들을 경험했다고 하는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스님하고 얘기하면 스님이 그냥 아무 소리 못하고 쩔쩔매는 정도예요. 그래서 스님을 그냥 알겠습니다. 아, 그러네요. 그래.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마이클 조 선교사가 영어 잘하잖아요. 근데 이 사람 영어 제대로 배운 사람이 아니에요. 학교는 미달이 돼가지고 들어가고요. 그러니까 공부도 못하고 양쪽 부모님이 도저히 이분을 이렇게 수반할 수 있는 그런 분이 아니에요. 그리고 저 서해안, 저 서산 쪽인가 거기서 그냥 끼니도 제대로 못 띄우던 그런 데요. 그러나 그 어머니는 하루에 3시간 이상 한 자리에 앉으면 자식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꿈에 어느 날은 영국 사람이 와서 영어를 알려주고 어떤 미국 사람이 미국 알려주고 그래서 영어를 터득하는데 작년에 미국의 부흥회, 대부흥회 보통 미국 사람이 하는데 한국 사람 마이클 조가 주강사였어요. 놀랍잖아요? 놀라워요. 참 놀라워요. 참 놀라워. 대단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우리가 알 수 없어요. 이번에 우리 노예 그 카톡에다가 안성 쪽에 있는 기증받은 그 땅이에요. 이분이 이제 자녀들 뭐 공부 못한 애들 막 서울대 집어넣고 연대 집어넣고 본인은 이제 배재대 관광과 나왔으면서 어마어마하게 들어가거든요. 세계 명문대학 50대 안에는 다 들어가는데 최하 50대, 50대 정도만 서울대 정도 된다고 보면 돼요. 다 집어넣으니까 난리가 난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 영국, 중국, 인도 뭐 굉장한 나라에서 땅을 기부하는데 그 땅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근데 이게 다 법인회가 자기는 거기서 하나도 안 받아요. 아마 월급 정도로 70만 원 받는 것 같아요. 다 기부해버리고. 그러니까 이분은 아무것도 없어요. 자동차도 없고 집도 없고 차도 없고 핸드폰도. 요번 핸드폰 요번에 하나 만들었더라고. 만들었는데 대단하잖아요. 영어를 배우지 않았는데 꿈에 그 며칠간 꿈에 와서 알려주는 거야. 그게 영적 지식이라는 거예요. 어떤 경우 우리 피아노를 못 치는데 도저히 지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죠. 그러나 하나님이 직접 은사로 주셔가지고 피아노 쫙 치는 사람을 가끔 볼 수 있어요. 간증도 들을 수 있어요. 찾으면 들을 수 있어요. 저도 그거 제가 그 전에 들어본 적이 있어요. 하나님이 주시면 여러분 가능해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에요. 그분이 주시는 그 지혜야. 그분이 주시는 그 지식, 그분이 깨닫게 해주시는 그 깨우침은 정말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 얄팍한 그 지식, 내 지식 가지고 뭘 판단하려고 하지 마세요. 말씀이 기준이 되고 이것이 캐논이 되어서 이 말씀에 있어서 재야 되는 거예요. 지금 보세요. 사람들이 이 말씀에 의해서 합니까? 아니요. 자기 감정에 자기 생각이에요. 나중에 그 심판을 어떻게 면할까? 참 걱정이 돼요. 여러분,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 사도 바울이 물론 이제 아랍에서 3년간 또 훈련받고 사흘 뒤에 눈을 뜨게 되지만은 그거는 연단계예요. 즉시 그가 하나님 일을 한 게요. 몇 년 동안? 3년 동안. 자, 이제 변화됐어요. 변화된 이후에는 이제 그 이름이 다시는 내 이름은 이제 사울 하지 말고 바울이라. 작은 자요. 그래, 하나님의 교회는 이름부터가 그 의미하는 바가 있듯이 겸손해요. 차가 있어도 정말 없는 것처럼, 알아도 모르는 것처럼 겸손하고, 그리고 마치 자기를 대하듯이, 마치 내 자식을 생각하듯이, 그래서 모든 일을 그렇게 주님의 마음으로 대하고 섬길 때 거기가 하나님 나라예요. 거기가 아름다운 공간이에요. 너무 인간적인 그 마음으로 갈등과 분쟁으로 살아가면 안 되고, 이제는 상대방 입장에서 배려할 줄 알고 또 도울 줄 알고, 아, 저 사람이 얼마나 힘들까, 그 사정과 형편을 이제 알아보고 또 알아서 내가 도울 수 있다면 도울 수 있는 것도, 성경은 말합니다. 이것에 대해서 그거는 그 사람에게 주는 게 아니라 내게 주는 거야. 내가 갚아주는데 내가 얼마나 갚아준 줄 알아? 30배, 600배, 100배. 아니, 그 이상으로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물질이 흘러가게 하세요. 여러분의 사랑이 흘러가게 하세요. 여러분들의 모습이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짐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마치 예수님을 본 것과 같은 그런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이 우리의 교육의 목표예요. 기독교의 교육이 뭐야? 선한 사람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선한 일을 행하는 거예요. 가장 선한 일은 다른 거 아닙니다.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방을 복음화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 여러분을 통해서 이렇게 영혼 구원을 하고 사람을 세우고 그 영혼을 통해 또 다른 제자 양육을 하기 위한 이런 위대한 일을 하나님이 우리가 감당하기 원한다는 거예요. 이걸 하려면 어떻게 모여야 돼요. 예배가 성공적이어야 돼요. 그리고 깨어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의 모든 것은 여러분 기도를 통해서 주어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깊은 세계를 경험하고 또 알고 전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고린도서 4장 6절 뭐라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에 심령에 그 빛이 마치 사울에게 비쳐서 바울이 되었던 것처럼 과거에는 핍박자요 그리고 살인자가 되었지만 이제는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살아갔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이제는 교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제가 어떤 말을 하면 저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같이 움직이고 행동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여기서 사울의 다메섹의 주님을 만난 이 사건은 정말 우리에게 있어서 굉장한 교훈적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걸 늘 생각해야 돼요. 그리고 사도 바울도 이 사건을 평생 잊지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는 그때 알았고 그 다음부터 알아가기 시작하고 삼층천도 갔다 오고요. 그리고 빌립보 4장 이후의 말씀 보세요. 내가 그분을 알기 원한다. 내가 가지고 있던 거 아는 지식까지 실패, 성공까지도 다 잃어버리고 배설물초 다 버리고 내가 표 대신 예수를 향해서 달려가노라. 이때는 삼층천까지 갔다 와서 상당히 알고 천국도 알고 지옥도 알고 상당한 깊이가 있는 그런 존재였지만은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알기 원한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이 어떤 자리에 어떤 위치에 있든지 배우고 확신한 일에 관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아침에 그 말씀을 생각했죠. 성전 중심의 삶을 살아. 이제 사도 바울이 그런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우선 성전이 건축되고 그 다음에 제일 먼저 제사장 레위인에게 땅을 분배해요. 그 다음에 왕에게 분배하고 그 다음에 백성들. 그러니까 제사장이 얼마나 중요한가 이거예요. 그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리고 그 중심에 성전이 있었다는 거예요. 교회 중심의 삶을 살고 성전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이제는 성전 중심의 삶을 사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왜 이런 복을 받았습니까? 전 세계 10대 대학을 보면 교수들이 3분의 2가 다 유대인이에요. 놀랍지 않아요? 노벨상의 최하 3분의 1 이상이 유대인이에요. 땅덩어리는 강원도 땅덩어리밖에 안 돼요. 인원도 얼마 안 돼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큰 나라들보다도 더 압도적으로 모든 걸 능가하는 건 다른 거 없어요. 그들은 학교에 가면 아침 이른 시간 6시부터 낮 12시까지 성경만 가지고 토론해. 그러니까 애들은 대화를 안 하면 막히는 게 없어요. 과감하게 하고 막 그냥 글자 오타도 안 날 정도로 막 주거니 박 주거니. 이 생활을 어렸을 때 그렇게 지내요. 그 나중에 되면 뭐 더 논리에 대해서도 언변에 대해서도요. 그리고 처세술에 대해서도요. 결코 지질 않아요. 수에 빠르고. 그러니까 애들이 한 중학교, 초등학생 이런 애들이요. 그냥 손가락 하나만 가지고 보통 유대인들은 어떻게 훈련을 하는지 성경을 가지고 그렇게 훈련하고 또 도구도 있고 그래서 효용하는데 저는 여러 가지 알고 있는데 그냥 애들이 5천 정도는 그냥 암산으로 이거 몇, 이거 몇, 더하기 몇 더하기 몇 이렇게 하면 즉시 계산이 즉시 나와버려요. 근데 이 가장 기본적인 근거는 하나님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가 성전 중심에 살고 말씀 중심에 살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응답을 하여 우리가 우리의 길을 제대로 걸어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는 길을 선이 아름답게 인도해 주셔서 그래서 여러분들의 인생이 결국 실패하는 인생이 아니라 반드시 성공하고 하나님 앞에 복되며 영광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다메섹에서의 사울의 체험이 오늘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완악한 사울을 변화시켰죠. 나를 변화시켰고 또 주를 알지 못하는 우리의 가족과 이웃들을 변화시킵니다. 이른 양 찾기를 통해 우리가 많은 영혼을 사랑하는 행사를 자주 해왔습니다. 올가을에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추수감사절 이전에 구주의 사랑, 이거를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영혼에 관심을 가지세요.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움직일 수 없다는 그런 핑계 대지 마시고 다 가서 마스크 쓰고 다 가세요. 그러면 참고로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확진자 중에 전체 중에 99.6%가 열도 없고 증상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어디나 이렇게 딱 조사하면 그 모인 사람 중에 30% 이상이 무증상 확진자예요. 그러니까 수를 얼마나 조사했을 때 숫자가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수를 안 밝혀요, 지금. 사망자를 안 밝혀요. 근데 그걸 어디 가면 찾을 수 있냐면 질병관리본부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찾을 수 있어요. 왜? 그거 얘기하면 사람들이 백신 안 맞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여러분 건강을 위해서 그 백신도 좀 여러분들이 알아서 맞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결정하는 거지만 원래 이 백신을 완성하는 정도 되려면은 5년 정도 돼야 되는 5년. 이게 5년 됐어요? 1년도 안 된 거잖아, 이거. 그러니까 사망자가 그렇게 많은 거예요.
이번 주 말고 지난주 금요일까지 830명 죽었어요. 자, 이어서 말씀 전합니다. 다메섹에서 주님 만난 바울은 이제 평생 주님 앞에 이제 훈련 잘 받고 말씀에 창념하고 늘 깨어있고 기도에 전심전력하고 성령 충만하고 그리고 복음을 전할 때 고린도 교회도 나죠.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성령이 나타나지 않을까 두려워 떨어노라. 근데 그 앞에 이게 붙었어요. 심히 두려워 떨어노라. 뭐예요? 성령 충만했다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 제가 아침 새벽 예배 마치고 9시에 일어났어요. 9시 자리에서 기도하고 뭐 이렇게 하여간 있다가 9시에 일어났어. 9시 딱 되니까 집사람이 전화가 와서 전화를 받고 이렇게 자리에서 일어났는데 어쨌든 많이 기도해서 그거를 중요하다는 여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의 목숨 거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 은혜를 주셔요. 깨우쳐 주시고 또 성령을 함께 해주시고 그리고 하늘의 지혜로 충만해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방황하지 않아요. 그래서 확고하게 이 진리를 알았던 사도 바울은 이제 방황하지 않아요. 그 길을 줄곧 가는 거예요. 로마에 가면 죽는 줄 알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곳에 가야 되겠다. 그리고 너는 지식이 많이 들어가서 미친 것 같다 그러니까 내가 결박된 거에는 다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하는. 로마에 갈 때 그 전에 얘기한 거예요. 어쨌든 대단하잖아요. 자부심도 대단하고 긍지도 대단하고 그리고 확신도 대단하고 그리고 천국의 일꾼으로 부름받은 것도 감사하고 쓰인 것도 영광스럽고 그리고 유라굴라호를 만났을 때도 어제 내 곁에서 하나님 말씀하셨다. 이 배는 안전하다. 그리고 목적지에 도착하는데 지장 없을 것이다. 분명히 해서 그때 뭐 많은 거를 버리고 사람도 심지어 죽이려고까지 했잖아요. 그런데 바울이 딱 막아버리잖아요. 벌써 영적으로 깨어 있으니까요. 이것이 어디서부터 됐어요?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후에 하나하나 이렇게 변화되고 열정을 가지고 마지막에는 로마에 가서 그야말로 단두대에서 목이 잘리는. 그러나 이때 복음을 들었던 사람들이 결국엔 로마를 복음화시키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도 바울은 이렇게 쓰임 받았는데 성경은 말합니다. 이방인을 위한 나의 큰 그릇이 될 것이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쓰임 받았는데 이런 과정이 있다는 걸 알고 여러분 여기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도 내가 어떤 변화가 필요한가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고 여러분도 사도 바울 정도는 안 된다 할지라도요, 여러분이 깨어 있어서 말씀을 가까이 하고 주님 은혜를 사모함으로 너무 크게 목적을 두면 여러분 상당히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 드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복음의 일꾼으로 여러분 많은 영혼을 구원하고 그리고 하나님 여러분을 부르실 때 영광스럽게 여러분 상을 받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